어, 백칠십칠 쪽 어, 예제 팔 점 오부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 하면은 이 평형 상태에 있는 용수철이 있죠. 이거를 이 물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압축을 시켜요. 어, 이 센티미터만큼 압축을 시켜요. 어, 압축시킨 다음에 이제 잡고 있던 손을 풀어요. 풀면은 이제 우리가 상상되는 거는 용수철이 복원하기 위해서 튀어나오면은 이 물체가 운동을 하겠죠. 어, 속도가 증가하게 될 텐데, 어, 요 물체가 요 원래 그 있던 지점을 통과할 때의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칠 장에서의 그 일, 어, 운동에너지 관계를 떠올리면 되죠. 어, 그래서 음, 이제 어떤 계에 일이 행해졌는데 그 일에 의한 계의 변화가 어, 그 계를 구성하는 입자의 어, 속도 변화만이 생겼다면, 어, 그러면은 그 행해진 일은 운동에너지의 변화와 같다. 이제 그거죠. 그래서 이제 용수철의 복원력이 일을 하죠. 어, 복원력이 일을 하게 되고 어, 그것이 이제 운동에너지의 변화를 가져오게 한다 했고, 그래서 복원력이 행한 일은 우리가 앞에서 칠 장에서 했죠. 복원력이 행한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일 케이 엑스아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 엑스에프의 제곱 이렇게 됐었어요. 음. 근데 엑스아이가 이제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고 엑스에프는 영이죠. 그죠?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더블유에스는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마이너스, 이제 이걸 엠케이에스로 다 단위를 바꾸는 게 좋죠. 영 점 영이 미터의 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게 이제 더블유에스죠. 그죠? 음, 그것이 운동에너지의 변화인데, 운동에너지는 처음에 그 눌려 있을 때 그때는 정지해 있으니까는 이제 속도가 영이니까 운동에너지는 영. 어, 그러다가 x equal 제로를 통과할 때 그때 운동에너지를 이제 그때의 속도를 브이에프라고 할 것 같으면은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에프의 제곱이 돼요. 음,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결국 브이에프는 그 눌린 길이, 어, 곱하기 루트의 n분의 k. 그래서 눌린 길이의 크기가 영 점 영이죠.
그죠? 영 점 영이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이 질량 일 점 육 킬로그램, 어, 요 K의 값이 천 뉴턴 per 미터 해서 영 점 오 미터 per sec다. 음, 그래서 x equal 제로를 통과할 때 그때 그 물체의 속도의 크기는 영 점 오 미터 per sec다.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되고 이제 B번에서는 B번에서는 이제 마찰력에 의한 에너지 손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감안해서 이제 계산을 이제 해보는 그런 문제인데, 어, B번의 경우는 이제 이 마찰력이 있어요. 마찰력이 있어서 마찰력에 의한 이제 내부 에너지로의 에너지 전환되는 그런 이제 에너지가 있는 거죠. 어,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행해진 일은, 어, 이렇게 마찰력에 의한 그 내부 에너지로의 전환, 어, 에다가 하고 나서 남은 게 이제 운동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똑같이 제로, 이제 처음에 정지하고 있었으니까 제로에서 이분의 일 엠브이에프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마찰력에 의해서 행해진 일은 이제 에프케이 곱하기 움직임 거리 D 음, 이퀄, 어, 더블유에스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더블유에스는 물론 이제 이분의 일, 어, K 엑스아이의 제곱인데 엑스아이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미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 계산한 거. 어, 이렇게 해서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브이에프를 구하면 브이에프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에 M이 일 점 육이고 이분의 일에 K가 천이고 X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이죠. 이 센티미터라고 그랬으니까 이, 여기 영 점 영이에요. 그죠? 영 점 이가 아니라 영 점 영이에요. 그죠? 어, 어, 영 점 영이, 어, 그죠? 이 센티미터라 그랬으니까 영 점 영이가 되고 그거의 제곱 음, 에다가 마이너스에 이제 F는 사 뉴턴이죠. 사 뉴턴에 영 점 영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어, 영 점 삼구 미터 per sec 이렇게 되죠. 그죠? 음, 여기 책에는 영 점 영이로 돼 있으니까 여기가 어, 영 점 영이로 이제 생각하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브이에프가 영 점 삼구가 되니까 아까 마찰력이 없을 때는 영 점 오 미터 per sec였는데 이 마찰력이 있음으로 인해서 운동 에너지의 일부가 internal 에너지 쪽으로 이제 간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워크의 일부가 이제, 이제 워크이 전부 운동 에너지로 가는 게 아니고 그 일부는 이제 internal 에너지로 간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따라서 속도도 이제 줄어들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백칠십팔 쪽에 보면은 어, 문제가 이제 어떻게 됐냐면 어, 마찰력이 십 뉴턴으로 증가한다면 물체의 속력은 얼마인가 한 다음에 x equal 제로에서 물체의 속력은 얼마인가 또 나오죠. 어, 그래서 그 앞에 물체의 속력은 얼마인가를 지워버리면 돼요. 예, 이제 중복돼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찰력이 십 뉴턴으로 증가한다면 그 다음에 쭉 지우고 x equal 제로에서 물체의 속력은 얼마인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마찰력이 십 뉴턴으로 증가했어요. 그러면은 영 점 영이 미터를 이동하면 여기 또 영 점 영이 미터인데, 그죠? 영 점 영이 미터를 이동한다 그러면은 어, 결국은 이제 그 영 점 이 줄만큼 마찰력이 일을 해서 어, 그, 결국은 이제 그 internal 에너지로 에너지가 넘어간 거죠. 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까 앞에 처음 A에서 마찰력이 없을 때, 마찰력이 없을 때의 그 최종 속도가 영 점 오고, 그렇게 되면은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 보면은 이분의 일에 M이 일 점 육이죠. 어, 거기다가 브이에프가 영 점 오의 제곱을 계산해 보면은 그 값이 또 영 점 이 줄이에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처음에 그 이 용수철의 복원력이 일을 해서 만들 수 있는 운동 에너지의 그 최대값이, 다시 말해서 그 x equal 제로를 지날 때, 어, 그때 그 운동 에너지의 최대값이 영 점 이 줄이었는데 마찰력에 의해서 영 점 이 줄만큼을 소모해 버렸으니까, 음, 결국은 모든 그, 그 일이 이 마찰력으로 다 가버린 거죠. 어, 그러니까 영 점 이로, 영 점 이 줄만큼 운동 에너지로 이 가게 될 것이 이 마찰력에 의해서 몽땅 internal 에너지로 가버렸으니까 어, 따라서 운동 에너지로 갈 에너지는 하나도 없죠. 어, 그래서 운동 에너지는 영이 되니까 따라서 이제 속도의 크기는 영이 된다. 다시 말해서 x equal 제로에서는 속도의 크기가 영이다. 어, 그 얘기는 뭐죠? 그냥 물체가 멈춰버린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백칠십팔 쪽에 그 사 절. 어, 그럼 여기 이제 그 똑같은 그런 이제 그 마찰에 의한 그 내부 에너지로의 에너지 전환량이 있는데, 어, 앞에 거하고의 차이는 뭐냐면은 앞에 거는 이제 수평 방향으로만 이동을 해서 그 위치 에너지의 변화, 예를 들면 중력 위치 에너지 같은 거, 어, 그런 중력 포텐셜 에너지라고 그랬죠. 여기서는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이 팔 점 삼 절에서는 이제 없는 경우예요. 이게 이게 없어요. 왜냐하면 수평으로만 이동하니까. 어? 수평으로만 이동하니까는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없으니까 그거는 고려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 절에서는 어, 만약에 그, 그런 이제 유사한 운동이 일어나는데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도 있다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그럴 때는 이제 요만큼 이제 추가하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좀 전 팔 점 삼 절에서는 요게 없었는데, 어, 수평 운동만 하니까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없어서 요게 없었는데, 이제는 이제 위아래로 운동을 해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어, 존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계에서의 non-conservative force, 즉 마찰력 이런 거, 이런 거에 의해서 에너지가 전환되는 그런 상황에서의 에너지 관계식은 어떻게 되느냐? 어, 좀 전에 한 거에서 요거만 더 추가하면 되죠. 그죠? 어, 이제 포텐셜 에너지 변화 부분만 추가하면 돼요. 어, 그래서 이제는 운동 에너지의 변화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 플러스 이와, 이와 같은 non-conservative force에 의한 내부 에너지 변화 한 것이 영이다. 왜냐하면 처음에 그 에너지, 예를 들어 워크에 의해서 주어진 에너지는 일정한 양만큼 줬을 테니까. 그죠? 그거는 변함이 없죠. 어. 따라서 결국 이제 그 이제 주어진 그 에너지가 있다면은 그 에너지는 이 저기 그 운동 에너지의 변화, 어, 그다음에 위치 에너지의 변화, internal 에너지의 변화, 이것이 이제 되는 경우고, 어, 근데 만약에 이것이 영이다 하는 얘기는 뭐죠? 그러면 처음에 에너지가 없었는데 뭐 예를 들어 이, 이, 이런 게 변화하면서 예를 들어 이것이 줄어들면서 이게 생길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앞에 하고 다시 보면은 앞에서는 앞에서는 어 우리가 이 이제 정해준 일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W만큼 에너지를 줬어요. W만큼 에너지를 줘, 줘서 그것이 운동 에너지로도 가고 이제 내부 에너지도 가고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W는 없어요. 어, 없는 대신에 뭐가 들어갔냐면은 델타 U가 들어갔죠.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까 W equal 델타 K 플러스 델타 이아이엔티였는데 이제는 W가 없어지고 어, 그냥 델타 K 어, 더하기 델타 아이엔티 더하기 델타 유지 equal 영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건 델타 유지는 W하고 이제 부호가 반대가 되는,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그, 그 일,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이 위치 에너지를 변화시킨다. 그렇게 또 이제 얘기를 한 것도 있죠. 앞, 앞에 칠 장에서. 그죠? 위치, 그러니까 포텐셜 에너지 얘기할 때. 어, 그래서 이제 요와 관련된 문제는 일을 해준 게 아니고 이제 위치 에너지가 있어서 위치 에너지가 변화하면서 생성된 것이 바로 더블유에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앞에서 앞에서 이제 그와 이제 관련을 지으면은 결국은 요것이 요것이 뭐냐면 마이너스 더블유에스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어, 그렇게 되면 요 더블유에스를 넘기면 어떻게 돼요? 델타 K 더하기 델타 이아이엔티는 더블유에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그렇게 된 거니까 결국 아까 앞에서 이제 했던 그 더블유에스를 이쪽으로 항을 옮겨서 이제 마이너스 더블유에스 대신에 델타 유지 이렇게 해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만큼 결국은 이제 일이 행해진 것이고, 그 일이 일부는 운동 에너지가 되고 일부는 내부 에너지가 되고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 문제를 보면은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가죠. 이 문제를 보면은 어, 결국 이제 이제 얘가 이렇게 이제 미끄러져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왜 이제 미끄러져 내려오냐는 거죠. 어, 중력 때문에 그렇죠. 그죠? 이 중력이 있으면은 중력의 요 이제 사면 성분, 그죠? 중력의 요 사면 성분에 의, 의한 그 힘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이제 미끄러져 내려온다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F 곱하기 움직인 거리 했으니까는 일을 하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더블유에스인 거고, 어, 그곳에 마이너스 한 것이 바로 델타 유지가 된 거죠. 그렇게 된 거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그 이제 위치 에너지의 변화가 있고, 어, 위치 에너지의 변화는 결국은 이제 일을 갖다가 만들고, 그 일이 일부는 운동 에너지로 가고 일부는 internal 에너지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요 문제에서는 어, 지금 어, 이제 질량 삼 킬로그램의 이제 물건이 이게 이제 사면을 따라 내려오고, 내려와서 일 미터를 이동했어요. 일 미터를 이동했을 때 일 미터 경사면의 이 바닥 부분 여기, 여기에서의 그 요 물체의 속도의 크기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이제 그 더블유에스 대신에 마이너스 유지가 들어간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서 항상 델타라고 하는 거는 나중 거 마이너스 처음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처음에 그 위치 에너지는 바로 엠지 곱하기 Y, Y라고 하는 거는 수직거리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일 미터면은, 이게 일 미터면 수직거리 Y는 D의 사인 삼십 도니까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따라서 이 수직 방향의 이 물체의 높이는 영 점 오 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위치 에너지는 엠지 곱하기 영 점 오 이렇게 하면 돼요. 어, 그리고 나중에 위치 에너지는 바닥까지 내려왔으니까 이제 요 와이아이가 영이 되니까 영이죠. 이렇게 되죠. 어, 그리고 운동 에너지의 경우는 처음에 꼭대기에선 정지해 있었으니까 영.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에프의 제곱 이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 사면을 따라오면서 일정한 힘에 의해서 이제 내부 에너지로의 전환이 있죠. 그래서 이게 오 뉴턴이고 일정한 힘 오 뉴턴이 사면의 길이가 일 미터니까 일 미터만큼 작용해서 에너지를 뺏어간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브이에프를 구하면은 브이에프는 이런 식이 되고, 따라서 이제 구해 보면은 이제 질량이 삼 킬로그램고, 어, 질량이 삼 킬로그램고, 그다음에 와이아이는 이제 영 점 오, 어, 그다음에 이제 마찰력이, 운동 마찰력이 오 뉴턴, 움직임 거리가 일 미터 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바닥에서 이 점 오사 미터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바닥에 내려와서 좀 정지하느냐 아니면 더 쭉 가느냐 이제 그런 문제죠. 어. 어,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떻게 이제 계산하냐 하면은 나중에 가서 결국은 정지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얘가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와서 여기 왔을 때 속도가 좀 전에 계산한 이 점 오사 미터 per sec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도달했을 때 이 점 오사 미터 per sec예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수평으로 쭉 가겠죠. 근데 수평으로 쭉 가면서도 운동 마찰력 오 뉴턴이 계속 작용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여기서 쭉 내려오면서는 속도가 증가하다가 수평으로 쭉 가면서는 더 이상 위치 에너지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일은 없죠. 어. 이 일이 이제 만들어진 거는 위치 에너지 변화 때문에 일이 만들어진 건데, 이 수평 방향으로는 높이의 변화가 없으니까, 따라서 위치 에너지의 변화가 없으니까 일은 없고, 어, 따라서 마찰에 의해서 운동 에너지가 계속 줄어들게 되겠죠. 음, 그래서 언젠가는 정지할 거예요. 어, 그러면 도대체 얼만큼 가서 정지하겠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구하기 위해서 그 아예 처음부터 생각해도 돼요. 이건 어? 바닥에 닿아서부터 뭐 생각할 필요도 없이 처음부터 생각해도 돼요. 어, 왜냐하면 처음에 꼭대기에 있었을 때 정지해 있었으니까 운동에너지 영. 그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이제 수평면을 갖다 쭉 이동해서 언젠간 정지하죠. 그 정지했을 때 속도도 영이니까 운동에너지 영. 그죠? 어, 그래서 운동에너지 변화는 없는 거예요. 어차피 정지해서 시작해서 정지해서 끝났기 때문에 운동에너지 변화는 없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위치에너지 변화, 어, 위치에너지 델타 유지죠. 위치에너지 변화 델타 유지는 처음에 엠지와이아이, 다시 말해서 와이아이는 영 점 오였죠. 어, 그리고 나중에는 수평으로 이동할 때 위치 에너지는 영, 이제 위치 와이아이가 영이니까 위치 에너지는 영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찰력에 의해서 얼만큼 이동했냐. 이거, 그러니까 마찰력은 지금 경사면이나 이 평면이나 마찰력의 크기는 변화를 하지 않아요. 어, 그냥 똑같아요. 마찰력은. 어, 이제 그렇게 가정한 거예요. 그래서 마찰력은 사-, 경사면이나 평평한 면이나 똑같이 일정하게 오 뉴턴으로 계속 작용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오 뉴턴 곱하기 전체 이동한 거리를 곱해주면은 이제 마찰력에 의한 에너지 손실이 계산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요식으로부터, 요식으로부터 D를 갖다 구해보면은 D라고 하는 거는 F분의 엠지와이 이렇게 돼서 F는 오 뉴턴이고 M은 삼 킬로그램, G 구 점 팔, Y는 이제 바닥으로부터 영 점 오 미터 높이에 있었어요. 어, 그렇게 해서 D를 구해봤더니 이 점 구사 미터예요. 어, 그런데 아까 그 일 미터만큼의 경사면을 내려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체 움직임 길이가 이 점 구사 미터인데 일 미터만큼의 경사면을 내려왔으니까 결국 이제 이 수평면에서의 그 이동한 거리는 결국은 이 점 구사, 전체 거리에서 일 미터를 빼준 일 점 구사 미터만큼 어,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후 그 물체는 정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은 거기 백칠십구 쪽에 이제 있죠. 그 문제 그 우측에. 그래서 이제 이 속도가 빠르면은 내려올 때, 사면을 내려올 때에 이제 속도가 빠르면은 이제 물체가 이제 손상을 입, 입을까봐, 어, 그래서 이 각도를 좀 줄이고 싶은 거예요. 각도를 줄이고 싶어요. 어, 높이는 똑같으면서 각도를 줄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이 높이는 똑같으면서 이 각도를 줄인다는 얘기는 어, 결국 어떻게 돼요? 이 사면의 길이가 좀 더 길어져야겠죠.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 여기서 높이는 똑같으면서 이 각도가 줄어들기 위해서는 결국 이 사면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쭉 이게 여기서 이제 저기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각도가 이제 줄어, 줄어드는 거잖아요. 이게 저, 저, 더 멀리 가니까 이게 여기서 표시하니까 그런데 하여튼 이제 각도를 이십오 도로 줄이게 되면은 결국은 이 D가 이제 커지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그래서 이십오 도로 줄게 되면은 어, 이 높이는 그대로인데 높이는 그대로인데 각도를 이십오 도로 줄이게 되면은 그 사면의 길이가 이제 길어져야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사인 이십오 도 equal 어, d 분의 영 점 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d를 구해보면은 d는 일 점 영 미터보다 좀 더 크죠. 그죠? 일 점 일팔 미터가 돼요. 음. 그랬을 때 그 이제 사면을 다 내려왔을 때, 즉 사면을 따라서 일 점 일팔 미터 이동했을 때 그 이제 수평면에 닿았을 때 그 물체의 속도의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 공식에서 그대로 다 똑같고 요 사면의 길이만 달라진 거죠. 그죠? 이, 아까 일 미터였는데 그게 일 점 일팔 미터로 달라진 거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일을 해서 이제 오를 갖다가 뺐는데 이제는 오 곱하기 일 점 일팔만큼 뺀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이제 루트를 취해 봤더니 이 점 사이 미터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일 미터일 때, 어, 저기 일 미, 일 미터일 때, 일 미터일 때 그 바닥에 닿았을 때의 속도의 크기가 이 점 오사 미터 per sec였다면은 각도를 이십오 도로 줄여서 그 사면의 길이를 십팔 센티미터만큼 더 길게 했죠. 일 점 일팔 미터가 됐죠. 그렇게 했을 때 그 이제 바닥에 도달했을 때 물체의 속도의 크기는 이 점 사이 미터로 줄어든 게 되는 것이죠.